안녕하세요. 명탐정 레이첼입니다. 선생님 또 와주셔서 감사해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소개를 다르게 좀 해주세요.
또 불러주셔서. 저는 강남 쪽에서 이제 성형 수술을 업으로 삼고 있는 이경묵이라고 합니다.
예. 네. 예. 왜 은우님이라고 불러요?
네.
왜 아빠라고 불러요? 친구들이?
저한테 아빠라고 하는 사람들은 꽤 있죠.
나 처음 알았잖아. 왜요?
그러니까 뭐 행복한 삶을 아버지도 태어나게 해주시고 뭐 그렇지만 제가 또 이제 건드려가지고 지금 또 다른 행복한 삶을 살고 계신 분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저한테 아빠라고 하죠.
예. 네. <laughs> 예, 예.
물론 아빠라고 안 하신 분도 많아요.
아, 예.
근데 그냥 농담삼아 하는 말인데, 예, 그분들은 진짜 아빠라고 해요.
<laughs> 예.
예.
수천 명의 자녀를 둔 우리 은우님께서 오늘 일부에 이어서 제2의 삶을 저를 살게 해주실 수 있는지.
근데 이제 딸이 못 되는 거예요.
<laughs> 저는 안 된대.
이제 딱 보니까 딸은 안 될 것 같아요. 예, 자격 미달입니다.
<laughs> 자격 미달 딸도 있대.
이제 왜 그러면은 자격 미달이 되는지 지금부터 좀 알아볼까요?
예. 네. 예. 네.
그래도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눈을 조금 시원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이런 눈에서는 이제 요즘에 많이들 하실 거예요.
네. 네.
이마 거상술이라고 있어요.
아니, 그거는 나이가, 제가 지금 그렇게 거상할 나이가 아니라니까요. 그러면 눈코는 이경묵이 아니잖아. 왜 눈코를 했는데 왜 이마로 가요?
아니요. 눈 하시는 분들도 거상 되게 많이 하십니다.
네.
왜냐면 우리는 눈 수술하시는 분들은 눈썹 포함해서 눈이거든요. 요 눈만 보는 게 아니라 눈이라고 하는 거는 이 눈썹까지 포함해서 눈이에요. 그러면은 얘를 이쁘게 하려면 눈과 눈썹 사이 거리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얘를 올리는 겁니다.
네. 네. 그렇죠.
근데 아까 나이 얘기했잖아요.
네.
사실은 이거 수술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 젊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중고등학생들도 어떤 애들 보면은 여기가 두꺼워가지고 눈썹 이렇게 이런 애들 있거든요.
네. 맞아요. 예, 예, 예.
이런 애들 쌍꺼풀 해버리면 되게 이상한 쌍꺼풀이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이 최선을 다했는데 더 막 두꺼워지고 그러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너무 이렇게 떨어지면 저는 얘를 조금 올리는, 아니 저뿐만 아니라 많은 눈하시는 원장님께서는 이렇게 올리는 거를 추천을 하실 거예요.
예. 아니, 이렇게 올릴 게 없는데?
아니 눈썹이 여기 말고 여기를 올리지 이렇게.
이거를? 아니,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올리는 건데 지금은 그 피부랑 뼈랑 붙어있기 때문에 안 올라가지만 우리가 수술을 하면 이게 다 이제 분리가 돼서 이제 쫙 올라갑니다.
네. 안, 올라갈 게 없어. 그럼 몇 센치 올라가요?
그건 해봐야죠. <laughs> 왜 그걸 저한테 진료행위 안 됩니다.
<laughs> 아, 이게, 아니, 궁금하다니까?
진료행위 안 돼. 의료법에 걸려 안 돼.
아니, 집에서 어머님들이 심심할 때 거울 보면서 땡겨볼 수 있잖아. 그러면 내가, 아니,
그냥 이렇게 제가 해볼게요. 거울을 보고 이 정도만 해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네. 그럼 이만큼 내가 이렇게 땡긴 만큼 올라갈 수 있어?
이렇게 이 정도. 아, 이 정도 되겠다. 이 정도 올라가는 거죠.
되게 의학이 정말 많이 발달했군요.
네. 그러면은 한 가지 질문이 안 생겨요?
뭐,
그러면은 여기서 당기면 여기 살 잘라내면 되지 않냐? 그렇잖아요. 여기는 뭐
아니, 그러니까 가까운데 땡겨야지 더 드라마틱하고,
그러니까 이제 눈썹 파거상술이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눈과 눈썹 사이가 가까운 사람들은 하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러면 반대로 눈썹 위에 있는 살을 잘라내서 당기면은 그럼 일석이조 아니냐.
네.
근데 맞는 얘기긴 한데 눈썹 이쪽에 흉터가 많이 생겨요.
네. 네. 아, 그렇지.
여기 이쪽에 흉터가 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요즘에는 수술 방법이 너무 많이 발달이 돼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뭐 구멍만 몇 개 뚫리면 이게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아. 아. 집에서 혼자 이뻐지고 싶은 그 우리 아이들, 청소년들, 뭐 언니들도 있겠지만 이렇게 저처럼 연령대가 좀 높으신 분들은 정말 답답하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돌아가고 싶거든. 내가 이뻐지는 것보다 젊었을 때 그 풋풋함 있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중력 때문에 이거 내려간 것 조금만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꿈을 꾸시거든요.
그러니까 성형수술이 어려운 거예요.
예.
안 되는 걸 되게 하려고 하니까 또 부작용이 생기는 거고, 우리가 꼭 100점을 맞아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네.
저는 상담할 때 항상 이래요. 우리 100점 맞지 말고 그냥 70점 맞읍시다. 그래야 부작용이 안 생겨요. 제 목표는 이쁜 것도 첫 번째지만 두 번째는 부작용이 안 생기는 거거든요.
네. 네.
그렇게 조심을 해도 생길 수가 있고, 그냥 그래 다 할 수 있어 착착착 버티면 망하는 겁니다.
그렇죠. 예. <laughs> 어, 네.
폭망. 원판이 좋다 안 좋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의사들 입장에서 원판은 뭐냐면 딱 봐서 이쑤시개로 쌍꺼풀 한번 딱 잡아보고 당겨보고 했는데 속으로는 웃음꽃이 피는 거야.
응. 네. 네.
아, 이분은 대박이다.
어, 부럽다.
아, 이분은 진짜 된다. 정말 눈과 눈썹 사이도 어느 정도 길고 피부도 적당히 얇아서 쌍꺼풀이 진하게 쫙 잡히고 여기 당겨보니까 다 흰자야.
음. 음.
오씨, 다 가려.
<laughs> 신받다.
네. 그리고 몽고주름도 다 덮여 있어가지고 트니까 와, 이런 분들을 딱 수술하면 그 병은 대박병이 되는 거예요. 대박병원.
어.
의사가 훌륭해서 그런 게 아니라 환자가 훌륭했던 거야.
아. 겸손하시네요.
네. 환자가 훌륭했던 겁니다. 아, 진짜로 이거는. 네.
어.
그러니까 제가 카페나 어플 이런 데 현혹되지 말라는 게, 우리가 거기 후기 보고 와 이쁘다 여기 병원 가야지 이럴 필요가 없어요.
예. 음. 음.
의사가 정말 잘했을까요? 잘했기도 하겠지만 환자가 워낙 조건 좋은 걸 가능성이 높아요.
예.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런데 현혹되지 말고요.
맞아.
여러분들 잘 알아보세요.
맞아.
그거는 그런 것만 보지 말고.
저도 이렇게 친구들이 물어봐요. 나 이거 막 그러면 여기는 뭘 잘하고 여기는 뭘 잘하셔. 근데 아무리 신의 손 선생님이어도 본인하고 맞아야 된다.
그렇죠.
근데 본인하고 맞는 걸 어떻게 알아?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잘하는 선생님한테 가는 수뿐이 없는데 좀 나도 옛날로 돌아가고 싶고 이뻐지고 싶고 그런 마음이 다 있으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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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다 누구나 있죠. 저도 있는데요. 저도 이 눈밑지만 보면 짜증나 죽겠어요, 지금.
<laughs> 그쵸? 되는지 안 되는지.
네.
근데 강남역까지 청담동 압구정동까지 가기 힘드니까 난 될 수 있나?
네.
하고 찾아봤을 때 정말 정직한 컨텐츠를 하나 만들어 놓고 싶었어요.
네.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어떤 뭐 연예인들 빼고 인스타그램에 어떤 인플루언서들 사진을 이렇게 갖고 오신 분들도 있는데, 실제로 제가 이제 인스타에서 유명했던 분들 몇 번을 만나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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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래도 성형외과 전문이다 보니까 그런 분들을 많이 만나서 뭐 상담도 해보고 했는데 인스타에 그분은 없습니다.
네. 네. 네.
인스타에 그분은 없어요. 그분이라고 주장하는데 없어요. 제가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laughs> 어떡해.
네. 그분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인스타 보고 와, 이 언니 이뻐, 이 오빠 이거 잘생겼어.
네.
없어요. 그런 사람 대한민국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게 현대 의학이 아니라 정말 컴퓨터 앱의 발달이 되게 있습니다.
예, 선생님, 원장 선생님이 왜 이 말씀을 하시냐면 요새 병원에 연예인 사진보다 그 인플루언서 사진들을 그렇게 많이 가져오신다는, 예.
예. 더 많이 갖고 와요. 예. 자기한테 맞는 수술을 해야지.
예.
그렇게 다 뽀샵 처리된 수술 가지고 해달라고 하면 제가 보면 솔직히 답답해요.
그러면 여기서 마지막으로 거상이라고 그러면 또 겁이 나잖아요.
네.
그냥 옛날 풋풋했던 그 눈으로 돌아가고 싶어 했을 때 그러면 쌍꺼풀로만 될 수 있는 퍼센티지와 저처럼 네.
네. 네. 네. 제가 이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나이가 드셨음에도 불구하고 눈과 눈썹 사이가 머신 분들이 있어요.
네. 네. 네.
나이 드시고 나서 여기가 쑥 꺼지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있죠?
네.
반대로. 우리 레이첼님이랑 반대로 여기가 쑥 꺼진 사람들 있죠?
네. 네. 예, 저도 살 빠지면 들어가요. <laughs>
이런 분들은 오히려 리프팅 하시면 안 돼요. 꺼지신 분들이 이걸 더 당기면은 여기가 더 꺼져 볼 수 있거든요. 물론 뭐 지방이식도 있지만 뭐 눈 위에 지방이식 저는 그렇게 막 추천하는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저는 쌍꺼풀 하면서 피부 잘라내는 걸 권유를 해드려요. 왜냐면은 쌍꺼풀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 여기가 불룩해지기 때문에 오히려 불룩해지면서 그 단점이었던 쏙 들어간 게 해결될 수가 있고요.
그렇죠.
반대로 눈과 눈썹 사이가 좀 가까우면서 여기가 좀 이렇게 두꺼운 좀 이렇게 무서운 분들 있잖아요.
네.
이게 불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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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사람들은 쌍꺼풀을 물론 뭐 본인이 원하시면 해야 되겠지만 그렇게 권장하진 않습니다.
이렇게 불독이라 그러나?
오히려 더 불룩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분들은 오히려 이제 당기는 쪽으로 하시는 게 아까 말했던 옛날에 본인의 모습을 찾는 지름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예, 제가 안 보이면 예, 이러고 간 걸로.
네. 그러니까 무조건 쌍꺼풀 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예, 너무 감사해요.
아셨죠? 무조건 쌍꺼풀이 아니에요. 네.
다음에는 무조건 코 해달라고 한번 찾아갈게요.
네, 코는 다음 주에.
<laughs> 예, 다음 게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희 구독과 좋아요 좀 외쳐주세요.
네. 우리 명탐정 레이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